의사 일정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아, 지난 사월 삼십일 국회의원 재선거에서 당선되신 여섯 분의 의원으로부터 인사가 있겠습니다. 이진구 의원 나오셔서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육전 칠 기 이진구 인사드립니다. 삼십이 년 만에 이 자리에 왔습니다. 가슴 뿌듯합니다. 선배 의원 동지 여러분, 저는 비록 병아리 국회의원이지만은 장닭처럼 일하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회의장님, 그리고 선배 의원 여러분, 충남 아산 지역구 한나라당 소속 육전 칠 기 이진구 인사드립니다. 삼십 년 동안 오랜 세월 가시밭길이었지만은 조금도 후회하지 않습니다. 저에게 언제나 따스한 마음으로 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통일외교통상위원회 임종석 위원입니다.
박계동 의원입니다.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한나라당 소속 이주원입니다.
교육위원회 최재성 위원입니다.
강창일 의원입니다.
김영숙 위원입니다.
최순영입니다. 저는 경제
일단 위원회 구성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 얘기하셨고, 저는 결론적으로 저는 결론적으로.